항염과 항암에 좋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포커스를 봐야 되는데 여기 있는 얘네들이 이 세 가지를 굉장히 높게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아. 찬바람이 불면 그대 떠난 줄 아세요.
그대 떠난 줄 아세요. 아, 정말.
박사님, 이렇게 찬바람이 요즘에 부는데 찬바람 하면 생각나는 사람 없으신가요?
네. 생각나는 건 없고 <laughs> 그냥 아,
네. 건강을 잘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나요?
아니 한 살 더는. <laughs> 예.
요즘에 좀 이제 환절기가 이제 시작되는 이 시기가 왔으니까 우리가 또 환절기 하면 몸을 또 생각해야 되지 않겠어요?
음, 음. 그쵸. 그쵸. 감기도 잘 걸리고, 예, 몸이 잘, 으슬으슬 아프고.
그쵸. 그쵸. 그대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건강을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아요.
<laughs> 그댄 필요 없어.
아, 그렇죠.
<laughs>
필요가 없죠. 그렇다면 오늘 박사님이 환절기 대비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 면역이라든지 이런 걸 챙기기 위해서 소개시켜 주실 그 영양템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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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면역하면, 그리고 막 피곤하고 힘없고 그럴 땐 삼으로.
네. 음.
<laughs> 예, 그쵸.
그렇죠.
그래서 오늘 홍삼하고 로얄 젤리 가져왔어요.
그렇죠. 음.
예.
아, 이게 보기만 해도 이렇게 레드빛이 막 나니까 이렇게 열정과 힘이 막 불끈불끈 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거 빨리 누구한테 선물하고 <laughs> 싶은 그런 생각? 예, 예.
그쵸. 저도 이제 환절기 전에는 꼭 이렇게 홍삼을 챙겨 먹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지금 현재 챙겨 먹고 있는 이 예쁜 아이예요.
<laughs> 보통은 이제 홍삼 이렇게 삼 그러면 이제 깨끗한 곳에서 잘 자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농약도 치지 않고, 그다음에 만들 때 화학 첨가물도 넣지 않고.
그쵸. 음, 음.
그런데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는 땅이 <laughs> 너무 넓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농약을 쫓아다니면서 치기도 힘들겠다.
아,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농약이 없는 곳에서 이제 자라는 거고요.
음.
캐나다에서는 이렇게 식품이나 이런 걸 만들 때 굉장히 검사를 엄격하게 하거든요.
그렇죠.
특히 미국의 FDA하고 캐나다 식품검사소라고 하는 곳에서 농약이 있는지, 화학 첨가물이 있는지, 중금속이 있는지, 그다음에 대장균이 있는지 그걸 검사하고, 그다음에 성분도 다 검사를 해서 그래서 이게 무농약이다, 그런 것들, 화학 첨가물 없다, 이런 것들이 다 밝혀지기 때문에 그래서 믿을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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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나다에서는요, 인삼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Panax quinquefolius라는 종만 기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캐나다에서도 온타리오주에서 거의 90%의 북미삼을 다 생산을 해요. 그러니까 캐나다, 미국 거 다 거의 대부분 캐나다에서 생산한다고 보시면 되죠.
음, 음,
예, 그래서 여러분들 다 이제 삼은 좋으신 거 다 아시잖아요.
음. 그쵸.
피로 회복, 스태미나, 뭐 항염, 항염증, 똑같은 얘기네.
음,
<laughs> 항염, 항산화, 그 다음에 당뇨도 줄여주고 콜레스테롤 농도도 조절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환절기 있을 때는 홍삼을 좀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한마디로 이렇게 환경이 친환경이냐, 땅이 뭐 좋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홍삼의 또 질도 형성이 되는군요.
그쵸, 그쵸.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한국에도 막 여러 가지 홍삼 제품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이게 뭐 함량이라든지 들어있는 것들이 너무나 작아가지고 이거 과연 이 홍삼을 먹어도 이게 효력이 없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서 진세노사이드가 뭐 RG3냐 뭐 RG1이냐 뭐 이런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느냐를 좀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예.
그럼 이 진세노사이드에서 그 RG3라고 써 있는데 RG3가 그럼 도대체 뭐예요?
예, RG3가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우리가 이제 그 인삼이 있으면 인삼을 이제 성분이 어떻게 되는지 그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것에다가 이제 성분 추출을 한번 해봐요.
네. 음,
그러면 쫙 이제 성분들이 나오죠.
음,
근데 그게 RB1, 2, 3, 뭐 RG1, 2, 3 이렇게 사포닌 종류가 쭈루룩 나오는 거예요.
음,
그 중에서 RG3가 나오는데 이 RG3가 항염, 항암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홍삼 먹고 암을 방지한다 또는 염증을 줄인다 이런 것들은 거의 다 RG3 성분 때문에 그렇죠.
음. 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홍삼을 할 때 홍삼 자체를 뭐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쪄서 또 하는 방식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럼 우리 이 지금 박사님이 가지고 오신 이 캐나다 프리미엄 홍삼 진액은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추출을 하는 거예요?
네. 보통 물 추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갈아서 만드는 전체식도 있는데요.
음, 음, 네.
이 홍삼은 우리가 전체식으로 만든 거고요.
음, 음.
근데 홍삼을 만드는 방법은 전통 한국 방법을 그대로 똑같이 해서 만든 거예요. 예.
음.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사포닌 그리고 진세노사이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사포닌도 많이 들어봤고 진세노사이드도 들어봤는데 이거의 차이가 그럼 뭔 거예요?
네. 네. 사포닌은 일반적인 많은 식물에 들어있고 진세노사이드는 단지 홍삼과 그 다음에 인삼에만 들어가 있어요. 예.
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홍삼의 그런 여러 가지 성분은 사포닌의 일종인 진세노사이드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쨌든 사포닌의 일종이 진세노사이드인 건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홍삼을 고를 때 이렇게 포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뭐 그 농축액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네.
그 좋은 홍삼을 고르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나요?
네. 좋은 홍삼을 고르는 방법은요, 함량하고 제조 방식을 보셔야 돼요. 함량에서는요, RG1을 보셔야 되는데 얘네들이 특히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RB1은 우리가 해열작용 또는 당뇨를 조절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줘요.
음,
그 다음에 RG3 같은 경우는 항염과 항암에 좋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포커스를 봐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얘네들이 이 세 가지를 굉장히 높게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아, 효과가 훨씬 더 좋겠구나 라고 아시는 거고요.
음, 음,
제조 방식으로는 우리가 보통 물에다가 이렇게 추출을 하는데 그럼 수용성 성분만 나오고 나머지 성분은 다 버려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체식 이거를 다 분말화해서 우리가 전체 온 삼을 다 쓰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수용성 성분하고 불용성 성분까지 모두 다 한꺼번에 먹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죠.
음, 음.
네, 박사님, 근데 수용성이랑 불용성의 차이가 뭐예요?
네. 네. 수용성 추출은요, 우리가 물에 녹는 유효 성분들을 가지고 나오는 것들이죠. 불용성은 물로 추출할 수 없는 것들을 다 추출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수용성, 불용성 성분들을 모두 다 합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충분하게 전체적으로 홍삼을 먹을 수 있다는 개념이죠.
저는 이렇게 농축액이 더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먹었을 때 좀 너무 써가지고 저는 그 농축액을 잘 못 먹어서 저는 이렇게 조금 네, 이렇게 진액으로 되어 있는 걸 좀 즐겨 먹는 편인데 이거는 지금 보면은 용량도 굉장히 가득 차 있어요.
네. 네. 포로 되는. 네.
다른 거는 어떻게 이렇게 바닥만 깔려 있거나 <laughs> 좀 없는데 정말 있어서 그렇죠.
오. <laughs> 이건 좀 묵직하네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먹어도 이렇게 물 대신 제가 이렇게 먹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예. 너무 쓰진 않고요.
네, 너무 이렇게 쓰지는 않고 딱 아이들도 먹기 좀 괜찮아요.
혹시 여기 달달한 맛이 있나요?
달달한 건 없어요. 그냥 약간 씁쓸한 맛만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 예. 네. 제가 이제 성분을 쭉 봤는데 여기에는 그냥 100% 홍삼 진액 이렇게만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다른 첨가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까 그래서 물어본 게 달달한가요?
네. 안 달달해요.
<laughs> 예, 안 달달한.
어.
전 아직 안 먹어봤는데 먹어봐야 되겠어요.
네.
예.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소개시켜주는 게 이제 로얄 젤리인데요.
네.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이 꿀벌들이 이 로얄 젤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이제 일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로얄 젤리라는 거는 이렇게 또 꿀과 다른 건데 로얄 젤리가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꿀벌들이 이제 꿀을 먹고 그 다음에 자기 인두섬에서 내는 그런 분비물이에요.
음, 음,
근데 얘네들이 스태미나가 굉장히 좋게 만들어주는 건데, 특히 이 벌이 태어나면요, 3일 동안은 모든 벌들이 균등하게 로얄젤리를 먹어요.
음, 음, 음,
예, 그런데 4일부터 너는 1벌이야.
음,
그러면 이제 꿀하고 그다음에 화분가루, 꽃가루만 먹고요.
어, 어.
나머지 여왕벌이 되는 애들은 계속 먹는 거죠.
그걸 누가 정해요, 근데? 얘가 그러니까 여왕벌이고 너는 일벌이야 이런 걸 뭘 어떻게 구분해요?
이제 얘가 이제 튼실하게 생겼으면 이제 걔가 여왕벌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이 생긴 걸로.
<laughs>
그럼 저는 어떤 벌인가요?
1벌? <laughs> 일벌과 여왕벌의 차이는 딱 한 가지잖아요.
네. 뭐예요?
로얄 젤리를 먹느냐 안 먹느냐. 그러니까 그만큼 이 로얄 젤리가 훨씬 더 에너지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태미나를 올릴 수 있는 것들이죠.
아, 그러네요. 어. 아, 그럼 저도 이 로얄젤을 먹으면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나요?
<laughs> 오래뿐만 아니라 피부도 좋아져요.
네. 아, 피부도.
얘는 어떻게 보면 소프트 젤리이기 때문에 그 로얄 젤리에서 나오는 신맛이 좀 안 나서 먹기는 좀 편한 것 같은데 저는 이것도 먹어보고 몸에 좋다는 건 다 먹어봅니다.
벌써 드셔보셨어요? 이것도 먹고? 진짜 다 드시네요.
<laughs> 저는 뉴트리돔 제품을 애호하는 그 VIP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혈액이 뉴트리돔으로 흐르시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건강의 비결이 영양제를 잘 챙겨 먹고 있다입니다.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보면 그 로얄 젤리에서 그 신맛이 나는 성분이 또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예, 예, 예.
그 성분이 어떤 건가요?
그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10HAD라고 해서 영어로는 10-hydroxydecanoic acid라고 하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이거는 특별히 로얄 젤리에서만 발견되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이게 항균, 항염증, 그 다음에 면역 기능 강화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로얄 젤리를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
로얄 젤리는 가장 큰 효능은 면역 기능 향상이고요. 그 다음에 피로 회복하고 그 다음에 피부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피부 건강.
네. 특히 여기서 알부민과 글로불린도 있고요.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등 그 다음에 생리활성 물질도 40가지 이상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우리 몸의 피곤을 없애주고 에너지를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죠.
좋은 거니까 그럼 우리가 많이 먹어도 되겠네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하루에 한 1000mg 정도, 예, 정도 드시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한 알, 예, 한 캡슐이 1000mg, 그 다음에 최대가 한 3000mg 정도 되니까 하루에 2개 정도?
1000mg. 네. 1000mg이네요? 하루에 두 캡슐 정도?
예, 그렇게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 캡슐에서 세 캡슐 정도까지 먹으면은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이 로얄 젤리를 하루 중에 언제 먹어야 가장 도움이 될까요?
식전 후, 식후 상관은 없는데요.
어,
식전에 드시면 훨씬 더 빨리 흡수가 되니까 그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식전에? 뭐 아침, 점심, 저녁 뭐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그런 건 상관없어요. 예.
어,
근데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정신이 없다, 피로가 너무 많다 라고 하시면 이제 아침에 드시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저녁에 일 끝나고 나면 정말 밥도 못 하겠다, 너무 힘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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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력이 없지. 맞아요. 저 그래요.
예, 그럴 때는 그때 이제 밥하기 전에, 예, 전에 그렇게 드시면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죠.
밥하기 전에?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이제 환절기가 시작돼서 이제 뭐 비염 아니면 감기 뭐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되게 많더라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이렇게 건강을 챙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스타일님은 두 개 다 드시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요. 저는 이거는 현재 먹고 있고 얘는 그 전에 먹어봤어요.
그러면 저는 뭐부터 시작할까?
네. 이거부터 <laughs> 시작해 보세요.
네, 저도 아무래도 <laughs> 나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부터 이제 피부보다는 이게 기력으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홍삼부터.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환절기에 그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걸 우리가 또 같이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저는 다음 시간에 소화불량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네, 맞아요. 이게 찬바람이 불면 또 소화도 잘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추워서 이렇게 웅크리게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딱 맞아요.
막 웅크리고. 네, 맞아요. 굳는 것 같아요. 그러면 누리님들, 궁금하신 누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